지난 영상에서는 치아가 시린 이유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. 오늘은 관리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시린 치아를 보호해야 합니다. 찬물에 시리면 찬물을 피해야 하고, 딱딱한 음식을 씹었을 때 시리면 딱딱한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. 일시적으로 치아가 시릴 경우에는 1, 2주 이내로 낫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이가 시리다면 치과를 꼭 방문해 근본 원인을 제거해야 합니다. 둘째, 올바른 칫솔질이 중요합니다. 칫솔을 가볍게 잡고 치아와 치아 사이, 치아와 잇몸 사이를 부드럽게 닦아주어야 합니다. 치아 표면을 절대 세게 문지르면 안 됩니다. 셋째, 질긴 음식, 신 음식과 탄산음료는 가급적 피하세요. 이런 음식은 치아에 물리적인 압력을 가하여 쉽게 부식시켜 치아를 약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넷째, 이갈이와 이악물기 습관이 있는 경우 스트레스를 줄이고 근육을 이완시키는 훈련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6개월에서 1년마다 정기적으로 스케일링을 받으세요. 스케일링을 하면 일시적으로 치아가 시릴 수 있지만 잇몸을 건강하게 만들어 장기적으로는 시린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치아 건강을 위해 오늘 알려드린 방법 꼭 실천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